여러분, 저는 구미 라면 축제에서 라면 6개 부시고 바로 옆에 구미 중앙시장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 구미 중앙시장도 우리 구독자분들의 추천이 어마어마했거든요. 심지어 여기 중앙시장 전문가분이 계세요. 오늘 그분의 추천을 전적으로 믿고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저 이렇게 항상 전국을 누비는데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저희 시청자 중 80%가 구독 안 합니다. <laughs> 넘어왔어요. 와, 여러분 이쪽은 국수골목인가 봐요. 와, 다 국수집이야. 오늘 국수 한 그릇 먹어야 되나 봐. 그리고 여기 구미 중앙시장은 규모가 엄청 크다고 느끼지 못했는데 이렇게 골목골목 굉장히 알찹니다. 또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고요.
자, 그럼 우선 우리 구독자분께서 안내해주신 구미 중앙시장 안에 있는 떡볶이집부터 정리해보자면 골목집, 할매떡볶이, 그리고 섹시한 떡볶이집이 있다고 합니다. 또 구미시장은 일반적인 곳과 달리 떡볶이를 개당 가격으로 먹을 수 있고 심지어는 우리 할매 떡볶이 체인점의 원조격이라는 이야기까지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쯤 되니 과연 어떤 떡볶이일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가장 먼저 여기서 제일 오래됐다는 골목집부터 와봤는데 여기는 시장 중앙에 길게 이어진 가판대 형식의 포장마차 라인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구독자님 말씀처럼 떡은 밀떡과 쌀떡 두 가지로 나뉘어 있었고 사장님께 여쭤보니 각각 1인분에 2,000원씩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둘 다 먹고 싶어서 다 주문했는데 밀떡은 사장님이 직접 퍼주시고 가래떡은 원하는 대로 4개 집어먹는 시스템으로 운영됩니다. 참고로 어묵과 계란도 포함할 수 있어서 저는 떡 2개, 어묵 1개, 계란 하나로 구성해봤어요.
사장님 이렇게 하면 돼요? 네, 네 개. 사장님 양배추 먹어도 돼요? <laughs>
어떤가요? 떡볶이 비주얼 녹진한 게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밀떡볶이는 2,000원치고 양도 꽤 푸짐한 것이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우리 할매 떡볶이의 원류라는 이 가래떡부터 먹어봤습니다.
떡이 엄청 부드럽다. 엄청 밀도 높은 가래떡인데 판에서 오래 끓여져가지고 굉장히 촉촉하고 거의 녹는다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부드러워요.
이 떡 잘린 단면만 봐도 상당히 부드럽다는 게 느껴지시죠? 사실 이게 떡 자체가 엄청 부드럽다기보다는 판에서 정말 오래 끓여져서 살기가 다 녹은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특징이라면 양념의 단맛이 막 강하지 않아서 쌀떡 본연의 구수 달달한 맛이 돋보이는 것도 매력적이더라고요. 어묵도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이고 적당히 밀도감이 있어 씹는 맛이 좋았습니다. 또 적당히 자유롭게 퍼먹을 수 있는 이 양배추도 큼직하게 들어있어서 곁들이기에 제격이었고 삶은 계란도 반으로 쪼개 먹으면 고소함까지 만족스럽게 즐길 수 있었어요.
계란도 판에서 엄청 오래 졸아져가지고 일반 삶은 계란이었을 텐데 맥반석 계란처럼 흰자가 쫄깃합니다. 얘는 밀떡. 양념은 같은데 얘는 확실히 표면이 더 매끈하고 쫄깃한 식감이 도드라지네요. 그리고 이 떡에서 우러나오는 맛들 때문에 쌀떡볶이 양념은 조금 더 깔끔하고 밀떡볶이 양념은 조금 더 구수하고 걸쭉합니다. 밀떡볶이는 어묵도 이렇게 얇은 어묵으로 들어가요. 와, 근데 2,000원어치인데 양이 진짜 넉넉하네. 사장님 만두 좀 주세요.
만두 이걸로 원래 경상도 쪽 오시면 납작만두는 꼭 먹어야 하는 거 아시죠?
납작이로요.
5개씩 붙어있는 만두를 사장님께서 하나하나 떼어내 노릇하게 기름에 구워내 주셨습니다.
여기 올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만두 추가. 납작만두 바로 구워주셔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바로 떡볶이 양념 이렇게 푹 담궈가지고 이렇게 싸서.
역시 떡볶이는 기름기가 더해져야지. 지금 갓 구워져서 겉은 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진짜 폭발해요.
이 집에 오시면 떡볶이 드실 때 납작만두는 무조건 추가하세요. 떡볶이를 보다 더 꽉 찬 맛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사 후에 혹시나 싶어 사장님께 우리 할매 떡볶이에 대해 여쭤봤는데 브랜드 관련해서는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혹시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관련해서 팩트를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기세를 몰아 바로 옆에 붙어있는 할매 떡볶이집도 바로 들러봤는데요. 떡볶이는 앞서 갔던 골목집과 비슷하게 가래떡 떡볶이와 밀떡볶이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떡볶이 먹을 수 있나요?
1인분 드릴까요?
네, 1인분 주세요. 밀떡볶이는 양념이 똑같아요?
예, 약 같은데 풀어나는 맛은 틀려요.
아, 쌀떡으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여기는 사장님이 직접 퍼주시는데요. 양배추를 진짜 푸짐하게 주셨어요. 사실 양은 비슷한 것 같긴 해요. 떡 2개에 어묵 2개입니다. 여기는 다 끓여져서 지금 국물이 되게 맑아요. 국물부터 먹어봐야겠다. 양배추 향이 되게 많이 난다. 여기도 떡이 피아 자국이 그대로 날 정도로 진짜 물컹해요. 사실 막 갓 끓여져서 지금 떡에 양념은 잘 안 배었는데 떡 자체가 달달하니 맛있네요. 양배추 많이 주시는 거 너무 좋아. 사장님이 트렌드를 아시네요. 요즘 양배추 떡볶이가 대세잖아요. 숟가락이 없어서 국물 먹고 싶으면 그릇에 마셔야 돼요. <laughs> 여기는 양배추가 많고 국물이 맑고 시원해서 골목 떡볶이랑은 확실히 다른 매력이에요.
이렇게 할매 떡볶이까지 클리어했는데요. 지금쯤 구미중앙시장을 좀 다녀보신 분들이라면 화면 보시고는 아니 떡볶이 호떡을 왜 안 먹어 하고 아쉬워하고 계실 것 같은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버블호떡을 먹어야 하기 때문이죠. 사람들이 끊임없이 줄 서서 사가길래 알아보니까 최근에 방송까지 나와서 더 붐빈다고 하더라고요. 한 분은 반죽을 피고 계시고 한 분은 속을 채우고 굽고 뒤집으며 즉석에서 수제 버블호떡을 만들어 주십니다. 가격은 한 개에 1,000원이고 저도 하나 구매해봤어요.
여러분, 갓 구워진 버블호떡입니다. 이건 진짜 기름 한 방울도 없어서 살도 안 찐다고요. 심지어 사장님 이렇게 정성껏 수제로 만드니까 칼로리도 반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쵸? 와, 공기가 진짜 뜨거워요. 김 나는 거 보이세요? 속에는 이렇게 공갈인데 이 반죽 안쪽 면에 꿀이 이렇게 묻어 있습니다. 계피향이 굉장히 진해요. 이렇게 뜯어먹는 게 더 맛있다. 이렇게 뜯어먹으니까 훨씬 더 바삭하고 더 과자 먹는 느낌이랄까요? 아, 이거 진짜 제대로다. 느끼하지 않고 과하게 달지 않으니까 무한대로 먹을 수 있는 맛이에요. 아, 이거 완전 내 취향이야. 여러분, 저 지금 호떡 먹고 입 터져가지고 도너츠 사러 왔어요. 여기 도너츠가 가격이 진짜 너무 착해요. 우와, 대박. 사장님이 지금 바로바로 저렇게 반죽해서 바로바로 튀겨내주고 계십니다. 사장님, 저는 얘 2개랑 얘 1개랑 하나하나 이렇게 주세요.
2,000원치요.
네네.
드실까요, 설탕에?
네, 살짝 묻혀주세요. 와, 뜨거운 거 주신다.
그것도 따뜻해.
아, 그래요?
요거 두 개, 이러면 2,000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 간판 보시면 원래는 5개에 1,000원이었는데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옛날엔 진짜 얼마나 쌌던 거야. 지금도 진짜 싼데. 방금까지 구운 호떡이라고 살 안 찐다고 좋아했는데 입 터져가지고 바로 못 참고 도너츠 사왔잖아요. 저의 최애 찹쌀 도너츠. 와, 반죽 쫄깃한 것 봐. 와, 기름기를 쫙 빼주셔가지고 튀김인데도 튀김 같지 않아요. 그러면 살 안 찌는 거 아니야? 맞잖아, 그쵸? 그리고 이거는 방금 갓 튀겨져 나온 거라서 뜨겁네요. 와, 이 부드럽게 찢어지는 피 좀 보세요.
역시 음식은 타이밍이야. 뜨거운 도너츠 진짜 장난 없다. 얘 폭력적이다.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도너츠. 어떻게 이게 개당 300원이냐고요. 이 사장님이 반죽을 진짜 잘하시나 봐요. 꽈배기도 맛있어. 꽈배기 제일 맛있다. 역시 근본인가? 이거 저번에 대구에서 먹었었는데 이거 이름이 뭐였지? 약간 찹쌀 도너츠 안에 이렇게 팥이 그득 들어있고 이 겉옷은 빵가루라고 합니다. 얘는 확실히 속이 알차서 더 빵 먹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러면 또 이 집의 1tier는 무조건 꽈배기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꽈배기 다 먹고 속이 느끼해가지고 국수로 해장 좀 하려고요. 여기 구미 중앙시장 국수가 그렇게 유명하대요.
찾아보니까 여기 수많은 국수집 중에서도 진주국수라는 집이 양도 많고 가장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바로 들어와 봤고 아담한 매장에 사장님 혼자 운영을 하시는데 이미 여러 연예인들과 유튜버분들이 다녀간 흔적이 가득했습니다. 사장님 추천으로 잔치국수를 주문했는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 국수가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비주얼 진짜 미쳤죠. 그리고 더 대박인 건 이 국수가 단돈 6,000원입니다.
와, 이렇게 푸짐하게 주세요, 사장님. 진짜 입이 떡 벌어진다. 국수 하나 먹는데도 이렇게 고추에 무김치에 <gasps> 대박이다.
오래 했어요, 유튜브를?
네, 저희도 꽤 오래 했어요.
이름 있어?
아, 이름이 있긴 한데 막 엄청 막 유명하지 않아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될 수도 있어.
네, 감사합니다.
우리
근데 진짜 비주얼이 안 유명할 수가 없는데요, 사장님? 제가 시장 정말 여러 군데 다녀봤지만 이렇게 푸짐한 잔치국수는 처음이에요.
나는 계산도 안 하고 손님 많이 오시는데 좋아서 덩덩 담아서 시큰 잡숫게 드려.
아, 정말요? 일단 눈으로만 봐도 너무 맛있어. 와, 멸치 육수가 진짜 진하다. 감칠맛 장난 아니에요. 국물만 먹어봐도. <gasps> 진짜 많아요, 사장님, 양이.
그 간장하고 약간 희석돼야 맛있어.
아, 그래요?
진주국수 뜨고 확 올랐으면 좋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나는 누가 와 찍어도 잘 해가 돈 벌라 해요.
네. 아유, 마음이 너무 좋으시다, 사장님. 우와, 이거 이렇게 해서 보여줄게요. 잘 먹겠습니다.
잡사요.
네. 멸치 육수 감칠맛도 장난 아니고 이 참기름의 고소한 맛인가? 참기름과 이 통깨 고소함이 폭발해요.
사장님 마음이 따뜻하셔서 그런지 국수에서도 그 온기가 그대로 전해지더라고요. 국물은 따뜻하면서도 깊은 맛이 났고 양도 넉넉해서 그냥 이 한 그릇만으로도 행복이 가득했습니다. 배춧잎이랑 애호박도 듬뿍 들어가 있고 면 양도 푸짐해서 먹는 내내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잡사.
<laughs>
그렇게 피디님이랑 나눠 먹고서야 겨우 다 먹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사실 저는 이미 배가 너무 불러서 사장님께 양해를 구하고 한 그릇만 주문한 거고 원래는 1인 1주문이 필수예요. 그래서 저는 대신 계좌이체로 두 그릇 값을 드리고 왔습니다.
또 가서 사진에 올려봐. 내 나 아줌마 말알지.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내 손님 장갑 꽂고 잘 되라 그래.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가요.
많이 파세요. 수고하세요.
자, 이제 국수로 위에 있는 음식들 좀 밀어냈겠다. 이번에 떡볶이로 다시 칼칼하게 입맛 좀 잡으려고 합니다. 여기는 우리 구독자분께서 추천해주신 섹시한 떡볶이인데요. 시장마다 지점이 꽤 많은 프랜차이즈지만 지점마다 맛이나 스타일이 조금씩 달라서 그 차이를 느끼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저는 밀떡볶이 중간맛 1인분에 꼬마김밥 2줄, 김말이, 오징어 튀김까지 주문해서 자리를 잡았고요. 보시다시피 떡볶이 비주얼이 앞서 먹었던 떡볶이들과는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밀떡부터 한입 먹어보자면,
와, 쨍하게 달아서 달달한 떡볶이 취향이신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중간 맛으로 시켜서 끝맛에 약간 화끈한 매콤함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확실히 아까 저기 중앙로에 있었던 좌판 떡볶이들은 좀 더 투박한 감성인데 여기는 비교적 훨씬 화려한 느낌입니다.
김밥과 튀김도 먹기 좋게 잘라준 뒤 스팸 꼬마김밥부터 먹어봤는데,
진짜 딱 군더더기 없는 스팸에 집중된 꼬마김밥. 이런 투명한 맛이 매력이에요, 이 집은. 이번에는 상큼하게. 와, 김치 시다. 많이 확 개운해지네요.
그리고 튀김은 전시되어 있던 걸 다시 튀겨주시지 않아 그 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맛은 소소한 편이었고요. 그래서 튀김은 떡볶이에 찍먹조합을 추천드릴게요. 맛도 온기도 한층 더해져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었어요. 자, 여기까지 우리 구독자분이 추천해주신 구미시장 떡볶이집들을 싹 돌아봤는데요. 아니, 이대로 끝내기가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더 찾아보니까 구미시장에는 족발골목이 있을 정도로 족발이 유명한데 그중에서도 무침족발을 꼭 먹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또 그렇게 맛있다길래 이번엔 파파족발이라는 곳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가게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사장님께서 족발을 쫙쫙 썰어 포장해 주시는데 그 비주얼에 군침이 싹 돌더라고요. 저는 무침족발 소자로 주문했는데 주문과 동시에 사장님이 막 썰어낸 족발을 특제 양념에 고추, 마늘까지 넣고 현란한 손놀림으로 쓱쓱 비벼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난생 무침 족발이라는 걸 처음 봤어요. 그동안 오리지널 족발 아니면 불족, 냉채 족발 이런 거나 먹어봤지 이런 비주얼의 족발은 처음입니다. 그리고 서비스로 이렇게 기본 국물도 같이 나오네요. 어떤 맛일지 진짜 궁금하다. 간장 베이스구나. 간장과 다진 마늘 밸런스가 너무 좋네요. 거기에 아삭아삭 씹히는 이 매운 고추가 상큼함을 더해줍니다. 족발이 차가워서 약간 냉족발스럽기도 하고요. 이거 꽤 별미네요. 이번에는 쌈도 싸가지고 이렇게. 너무 싸먹는 거보다 그냥 먹는 게 맛있어요. 또 족발은 이 발톱 뜯어먹는 게 제맛이잖아요. 양념이 강하게 강하지 않고 익숙하면서도 그 맛있는 딱 짭조름한 정도라서 입맛이 계속 돋워줘요. 또 족발은 살 안 찌잖아요. 이거 완전 그냥 콜라겐 덩어리잖아. 피부만 좋아질 뿐이라고요. 족발을 먹으면 피부과를 갈 필요가 없어요. 아, 국물도 좋다. 밥 하나 시켜야 되나? 밥 말면 딱인데.
이렇게 무침족발까지 먹고 나니 이제야 구미중앙시장을 제대로 맛봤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하루가 꽉 찬 느낌이었습니다. 무침족발은 정말 별미라서 구미시장 오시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집에 돌아오는 길에도 그 맛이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또 이처럼 먹거리 많은 전통시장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제가 전국 어디든 다 찾아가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